우리가 걷는 이 길은 보기에 좁고 험하며 찾는 이 매우 적어서 외롭지만 이 길 끝에는 우리 주님이 계셔 우리를 그 품에 안아주시리. 세상 사람들 우리들을 보며 어리석다고 조롱하지만 이 길을 가는 자마다 영원히 주와 살리라. 우리는 함께 이 길을 선택한 형제자매요, 영원한 주의 나라의 백성이기에 서로 도우며 서로 손을 잡아주며 이 길을 함께 걸어갑시다. 세상 사람들 우리들을 보며 어리석다고 조롱하지만 이 길을 가는 자마다 영원히 주와 살리라. 이 길을 가는 자마다 영원히 주와 살리라.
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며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그분으로 말미암아 세상에서 줄 수 없고 세상에서 가질 수 없는 가장 큰 행복을 느낀답니다. 누가 그 사랑을 알까? 누가 그 마음을 알까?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기뻐 갈 수 있는 그 길. 세상은 많은 보상과 누가 알아줘야만, 누구에게 인정받아야만 모든 길을, 모든 일을 할 수 있다면 그리스도의 공동체 안에 있는 이들은 무엇을 바라는 것도 무엇을 원하는 것도 오직 그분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. 그분 안에 내가 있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그분이 나를 알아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 길을 우리는 걸어갑니다. 세상 사람들 우리들을 보며 어리석다고 조롱하지만 이 길을 가는 자마다 영원히 주와 살리라. 이 길을 가는 자마다 영원히 주와 살리라.